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 매각에 진심이다. 독일 스포츠 일은 일 일 한국 시간 김민재는 더 이상 뮌헨의 핵심이 아니며 절대적인 매각 후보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뮌헨은 조나단 타와 다요 우파메카노를 주전으로 기용할 계획입니다. 뮌헨 보드진은 김민재가 입단 이후 이 년 동안 보여준 활약에 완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있고 연봉이 로테이션 선수치고는 너무 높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뮌헨은 여름 이적 시장이 끝나기 전 김민재 매각을 노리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그러면서도 양측 모두 상호 존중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적극적으로 김민재를 내보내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김민재가 매각 후보에 오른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 초반 주전으로 기용되면서 좋은 활약을 펼쳤으나 안고 뛰던 부상이 심해지면서 시즌 막바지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부상으로 인해 정상적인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고 실수하면서 실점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독일 언론은 앞다투어 김민재를 비판했고 시즌 종료 전부터 김민재가 뮌헨을 떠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클럽 월드컵 기간 막스 에베를 단장도 김민재 매각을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에베를 단장은 당시 거취가 불안정한 김민재와 주앙 팔리냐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클럽 월드컵이 끝날 때까지 두 선수는 함께 뛸 거다. 스쿼드에 포함될 것이다. 그 후에는 이적 시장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한다라며 매각을 인정했습니다. 팔리냐는 토트넘 홋스퍼로 떠났습니다. 이제 김민재의 차례입니다. 이미 며칠 전에도 김민재 매각 소식은 전해졌습니다. 지난 팔 일 크리스티안 폴크 기자는 김민재는 뮌헨이 현재 내세우고 있는 유력 매각 후보다. 김민재 매각을 위해 압박을 가하고 있으며 모든 제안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김민재 매각은 확정적이며 여러 팀의 제안을 듣고 있지만 이적이 쉽사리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여름 이적 시장 초반 인터밀란, 유벤투스 등 세리에 A 클럽과 연결되었었고 최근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알 나스르와 페네르바체 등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이상 엘더블유 이슈였습니다.